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오늘은 기유생 닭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나 사람들이 아, 기유생 닭띠들이 굉장히 부지런하고 인정도 많지만 내가 한 거에 비해서 별로 안 돌아와서 나는 왜 이렇게 인덕이 없나 살아가면서 나는 왜 이렇게 누구에게 주고도 뭘 바라고 한 거는 아니지만 이렇게 덕이 없을까 이렇게 투덜거리면서 지금까지 오신 분들, 어, 기유생 닭띠들이 올해 충돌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그래서 사람과에서 음, 또 몸으로 이렇게 충돌이 들어와서 뭐 이렇게 입씨름으로 힘이 들고 어디에 뭐, 음, 장사를 하는데 단속을 당해서 관재가 재판, 송사가 이런 분들은 제가 봤을 적에는 좀 많이 속상하고 힘들고 어려우실 건데요. 요거를 미리 알고 있으면 올해 좀 조심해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 쪽집게 보살이 오늘 이렇게 어, 날짜, 생일 어, 이렇게 찝어 드리려고 그러는데, 본인이 어, 부적절한 관계를 어, 또 맺고 있다. 유부남과 또 남친과 뭐 이렇게 생활이 사생활이 뭐 유출이 돼서 망신이 뻗칠 수 있는 나이입니다. 그래서 어, 장사를 하시면서 사람과 다 좀 이렇게 음, 억울한 소리도 듣고 속상한데 이중삼중으로 고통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쪽집게 보살은 조심하란 차원으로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는 건 거예요, 거고요. 또 우리가 어, 상담을 통해서라도 어, 어떤 액매기를 좀 하시는 것도 지혜일 것 같습니다. 음, 닭띠 자체들이 올해 그 몸수가 갑자기 없던 병이 생겨서 뭐 힘든다든지 산을 가서 발목이 뼈가 골절이 된다, 어, 이럴 수 있는 운명이고요. 또 그 기유생 닭띠 분들이 어, 나이에 비해서 골골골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음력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태어난 그 날이 음력으로 사월 삼십일 사월 삼십일이라면 어, 서른, 어, 사월 삼십일에 태어났다면 어, 쪽집게 보살은 각별히 신경 써라. 또 기유생 닭띠가 칠월 초하루 태어났다면 올해 왼수 왼수 이런 왼수가 없을 것 같고요. 또, 어, 기유생이 구월 이일에 태어났다면 올해 이별수가 들어있고 이혼수가 들어있어서 어, 부모님과도 이별하고 또 금전에서도 어, 좀 이렇게 손해수가 많이 비치는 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 기생 닭띠가 십일월 삼일이라면 제가 봤을 적에는 다, 어, 이도 저도 못하고, 음, 엎친 데 덮친 격이 될 수 있는 운명이에요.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사월 삼십, 칠월 일일, 구월 이일, 십일월 삼일이라면 액매기를 좀 한번 하시는 게 맞고요. 또 남친과, 어, 여친과, 어, 이렇게 유부남, 유부녀 이렇게 부적절한 관계라면 사생활이, 어, 유출이 되고 소문이 나서 망신살을 크게 뻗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기유생 닭띠들 또 올해, 어, 인간풍파, 사람풍파, 얼굴, 어, 뜨거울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산에 가시더라도 좀 이렇게 발목 골절이 되지 않도록, 어, 조심하시고, 어, 삐끗했는데 뭐 이렇게, 음, 뼈가, 어, 이렇게 골절이 됐다든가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상당히 안 좋다는 거죠. 이분들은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기유생 중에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음, 뽑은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모든 것이 다 부적절한 관계에서 망신이 뻗치고 또 금전 손해가, 어, 나기도 하고요. 또 같이 여행을 가서, 어, 또 이렇게, 음, 들켜서 큰 망신이 뻗치고 이혼 이별이 올 수도 어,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음, 장사를 하시면서 단속을 당해서, 어, 관재, 재판, 송사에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사람 조심하시고, 어, 또 사람과의 관계를 어, 조심조심 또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쪽집게 보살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유생들이, 어, 올해 허리가 좀 이렇게 삐끗을 하면 조금 한참 힘들 수 있다는 거 또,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허리 건강을 잘 챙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무거운 거 화분 같은 거 번쩍번쩍 들다가, 어, 이렇게 다치는 운이 들어있다. 그러니 올해, 음, 직장에서도, 어, 이렇게 구설을 탈 수가 있고, 또 상사와 음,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면은 동료와 주, 어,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면 망신 망신 올해 어, 계묘년에 크게 들어오고 찢어지고 혼자 음, 가슴치고 통곡하고 어, 후회가 아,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차 분위기에 휩쓸려서 어, 잘못되면은요, 사월 삼십칠월 일일, 구월 일일, 구월 초이틀, 십일월 삼일은 제가 음, 네, 네 명만 이렇게 뽑은 거니까 더 세세한 거는 찾아오시고, 이분들 올해 억수로 저기 전라도 경상도 말로 재수가 없고요. 전라도 말로 어, 뒤지게 어, 환장하겠다 하는 이런 신세가 될 수 있으니 쪽집게 보살은 어, 찾아오실 때 예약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닭띠 자체가 좋으신 분들은 아주 좋고 또 나쁘신 분들은 본인의 과실로 인해서 어, 이변 사변까지, 육변 사변은 사변도 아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분들이 어, 있기 때문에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찝어드렸으니까요. 다 건강할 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매사 천천히 하시고 교통사고도 조심하시고 남의 남자 남의 여자 꿰차다가 꼬리 길면 밟히고 망신 망신 개망신 올해 자 관재 송사 아, 음, 재판에 이렇게 어, 얼룩진 인생이 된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